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이천이십 학년도 시월 학평 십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 놓인 물체 A, B에 각각 수평면과 나란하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에프에이, 에프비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질량은 B가 A의 두 배라고 되어 있으니까 A를 M으로 놓으면 얘는 이엠으로 그냥 바로 우리가, 어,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표는 에프에이, 에프비의 크기에 따라서 B가 A에 작용하는 힘 F의 크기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비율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간단하게 한번 해보죠. 뭐 이렇게 다 주어졌잖아요. 에프에이가 십일 때 여기는 영이고 에프에이가 십오일 때 에프비는 오다. 자, 그럼 여기 보게 되면 선생님 따로 그릴게요. M짜리가 있고 이엠짜리가 있습니다. 맞죠? 거기에 이제 첫 번째 조건을 보면 이쪽으로 십 뉴턴이라는, 즉 십이라는 힘을 받았어요. 여기는 없어요, 지금. 이쪽은 힘은 없어요. 맞죠? 그럼 얘네들이 힘을 받아서 같이 운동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과가 똑같다고. 가속도는 똑같을 거라고. 그죠? 근데 얘는 등치가 작고 얘는 등치가 큰데도 똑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 힘을 어떻게? 그렇죠. 나눠서 분배해서 먹는데 질량이 큰 애가 더 많은 힘을 가져야 되겠죠. 얼마만큼? 두 배만큼. 되겠죠. 그러면 얘가 실제, 어, 마-, 받아먹는 알짜 힘은 십 중에서, 어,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 요거 M하고 이엠이니까, 어, 일에 해당하는 애니까 삼분의 십이라는 애를, 자, 여기 좀 글씨가 삼분의 십이라는 애를 먹어서 A랑 가속도를 내는 거고요. 얘는요, 그거의 두 배일 거 아니야. 삼분의 이십이라는 걸 먹어서 두 배 많이 먹어서 등치가 두 배 크지만 그만큼 두 배 많이 먹었기 때문에 같은 효과를 내는 겁니다. 이해 가죠? 그때 여기서 지금 문제가 에프 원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B가, B가 A에 작용하는 거니까 이거의 반작용은 A가 B를 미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 여기서 바로 이게 에프 원이라는 게 삼분의 이십이라는 걸 우리가 바로 찾을 수 있죠. 왜냐하면, 음, B가 A를 미는 힘이나 요거의 반작용은 A가 B를 미는 힘인데 B만 봤을 때 B는 삼분의 이십이라는 힘을 받고 있는데 누가 밀어요? A가 밀잖아요. 그러니까 A가 미는 힘이 그냥 삼분의 이십이다. A가 삼분의 이십만큼 밀고 있기 때문에 걔는 그만큼의 힘의 효과로 A랑 가속도를 가져서 이렇게 움직인다. 그 얘기입니다. 되겠죠? 음. 그럼 이제 두 번째 조건입니다. 뭐 질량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십으로 밀고요. 아, 십오네요. 십오로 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로 미니까 결과적으로 얘네들의 합력은 어떻게 된다? 똑같이 십이에요. 그러니까 얘랑 조건이 똑같은 겁니다. 즉 이거에 대한 결과는, 그쵸? 결과는 얘랑 똑같이 이걸 A라고 했으면 얘도 A예요.
그럼 얘네들이 지금 요 합력, 선생님이 이제 여기는 십오, 오지만 결과적인 합력을 구하면 십이잖아요. 십이라는 걸 받는 얘랑 도, 동일한 상황인데 이 십을 똑같이 어떻게 일 대 일로 나눠 먹는다. 그럼 얘가 받는 힘은 삼분의 십이고요. 얘가 받는 힘은 삼분의 이십이에요. 동일합니다. 됐죠? 그때 어, 지금 얘가 느끼는 게, 실제 느끼는 게 삼분의 이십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에프투라는 거는 A가 B를 미는 힘으로 한다면, 자, 요걸 우리가 에프투라고 했죠. 문제는 얘도 있거든. 자, 에프투라는 걸 A가 밀고 있는데 거기에 오로 반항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에프투가 미는 힘의 방향으로 삼분의 이십을 결과적으로 받고 있어요. 이게 이제 합력을 나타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에프투는 얼마? 그렇죠. 삼분의 십오니까는 삼십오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삼분의 삼십오. 이해가죠? 얘가 없었을 때는 당연히 요만큼 밀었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만큼 효과가 나는데 뒤에서 오만큼을 더 버티고 있거든. 그럼 여긴 추가적으로 어떻게 돼? 오만큼을 더 밀고 있다. A가 오만큼을 더 밀고 있다. 그거 해준 게 바로 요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 에프원은 얼마? 삼분의 이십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에프투는 삼분의 삼십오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오로 나눠주면 사, 칠. 그래서 사분의 칠. 예, 사 번의 정답이 있네요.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